그래, 우리나라에서 PD랑 제작진한테 대놓고 뽑아버리고 버릴 거야 이런 얘기를 하는데 갑질 논란이고 아무 논란이 없어.
보는 거야. 없어. 나 모트 PD도 한 6개월 빨아먹고 아니면 버리려고 그래.
네. 나는 아직까지 뭐 좋잖아요. 근데 뭐 또?
좋아. 애가 좋아. 특히 멍청하고 이런 게 매력적이야. 아주 매력적이야.
나중에 뭐 정말 크게 될.
아, 진짜야.
아, 근데
근데 나는 이제 특히 이제 재훈이한테 신경이 쓰이는 게,
아.
너 뭐 보니? 너 뭐 보니?
<laughs>
형님이 보는 거 저도 봐요. <laughs> 아니 형님 아니 계속 나 너무 아, 이 형님도 이러는구나 싶었던 게 항상 야 빨아먹는 거야 버릴 거야 멍청하잖아 야 이래놓고서 앞에 제작진 분들이 이거 얘기해줘서 들면은 엄청 엄청 제작진 말을 너무 잘 들어 라고 그 얘기 그대로 하죠.
너 뭐 보니 말고.
잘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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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그러니까 나를 버릴 수가 없는 거야. 다 해주잖아. 시킨 대로.
그러니까 진짜
아까 복면 쓰고 하는 거 봤지?
아 진짜 이래서 제작진들이 사랑하는구나.
어?
그러니까.
이래서 사랑을 받는 거예요, 형님.
아, 그런 느낌으로.
응.
아니 그리고
근데 어떤.
야.
죄송한데 <laughs> 형보다 옆에 봤는데 보통 PD님은 현장에서 이제 연출 관리하시고 이제 방향을 보는데 <laughs> 저기 해봄 PD 저기서 술 이러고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술 해봐. 걔 멍청하다니까, 얘가.
술 먹고 있는데요.
술 좀.
본인이 끄덕거리는 게 난 너무 그래서
맞아.
그렇지, 그렇지.
네, 아니, 근데 그 노래는 진짜 오랜만에 부른 것 같아요. 그죠?
그러니까 나 그 원래 나 공연장에서만 불러.
나도 그 노래 좋아했거든요.
근데 아, 그래?
저도 어디 가면 그 노래 부르거든요. 네, 했거든요.
어? 뭐 가끔씩, 뭐 가끔씩 뭐 그렇지 뭐.
그리고 멘트를
내가 그래 줄게. 나는 사실은 그러지는 않은데, 재훈아, 너 제주도는 왜 갔니? 제주도는 왜 갔니?
제작진 말을 진짜 잘 들으신다.
아니, 그러니까 제주도 살이가 어때?
배워야겠다 나도.
토크.
어때? 토크. 제주도 살이요?
너 어디 있어? 애월?
애월 형님.
어? 내가 애월에서 십몇 년 있었어, 거기.
에?
애월 어디요?
왜요?
애월 하얀성이라고 있어, 횟집.
횟집에 있었다고.
횟집에 10몇 년을 계셨어요?
내가 그 횟집 했다니까. 그거 하얀성이 원래 내가 했던 그 횟집이었어.
하얀 승.
하얀성, 하얀성.
아, 그래요? 아, 거기 계셨어요?
아, 근데 너 애월에 있다고 그러면 내가 금방 알잖아.
아, 그러니까요.
제주도 통갈치고 여긴가?
어.
이경규의 하얀성 진짜 있네?
그래, 이경규 하얀성 있다니까. 내가 장난치니.
하얀 손이라 그랬고.
와 진짜 제주 횟집 추천 이경규의 하얀성.
진짜 있었네.
와 스키다시 많은 애월 하얀성. 아
아, 여기 내가 횟집 했다니까. 근데 그 제주도에 왜 간 거야, 진짜?
갔다 오셨으니까 스키다시. 저는 한 지금 7년째예요.
아, 그게 왜 간 거야?
아, 뭐 이래저래 뭐 서울 살기가 너무 싫고 서울에 있으면 솔직히 말하면 뭐 안 하잖아요. 뭐 안 하고 집에 있으면 야 이거 나만 혼자 이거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?
잡생각이 들지.
다른 애들 다 움직이고 있고 막 활동하고 사람 만나고 다니고 나는 혼자 이렇게 뒤처지나. 제주도에 있으면 아 잡생각이 안 들어요.
그래?
다 그렇더라고, 제주도.
조용하니 예, 잡생각이 편안해요.
아, 그래?
별로 뭐 그런 생각도 안 하고.
그래서 네가 얼굴이 좋아졌구나.
네, 그게 너무 좋아요. 저는 좀, 예, 좀 안 좋으니까.
그래. 야, 넌 감동적이다.
예, 그래갖고 혼자 살고.
어떻게?
저 죄송한데 <clears throat> 그래 감동적이라면서 눈은 계속 힐긋힐긋 제작진이랑 왜 <laughs> 교감을 하세요?
아니 그걸 뭐
네?
야, 너는 왜
어쩔 수, 아니 어쩔 수.
네?
이상 그걸 붙잡아가지고 계속 얘기하냐.
아 왜냐면 나는 아니 있어서 아니 저 오늘 왜 나왔냐면 보고
웃기는 놈 아니야. 내가 어딜 쳐다봐 네가 무슨 상관이야. 왜 나왔어? 내 어디 보는지 그거 보러 나왔어.
<laughs> 배우려고 그래서 계속 관찰하고 있는데 왜 오래 가는지 알겠는 그런 느낌.
아니 원래. 아 형님 진짜.
야, 이상민은 어때 요즘?
아니 저한테 뭐 아는 형님 그 가짜야 그러시더니 형님 지금 다 가짜잖아요. <laughs>